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제가 축산업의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위탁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는 지금 위탁우를 한 지 벌써 십 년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위탁우는 지역마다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점은 좀 참고하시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위탁우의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위탁우의 사육비, 한 달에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열 마리면 이십오만 원, 백 마리면 이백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입식했을 때 약품비가 두당 만 원씩 나옵니다. 그리고 톱밥, 톱밥을 무제한으로 주는 곳도 있고, 이 백이십 두 정도의 규모의 두 달에 한 번 백만 원 정도의 깔집 지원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인센티브라고 있는데, 백이십 두에 소를 출하했을 때 일 등급 기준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뭐 두당 뭐 팔만 원, 두당 십이만 원. 지금 네 파스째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받았습니다. 처음에 키웠을 때 일 등급의 기준의 프로수가 굉장히 높게 나와가지고 그때 두당 십이만 원 정도 채워가지고 제가 아마 인센티브를 한 천사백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거는 딱 그 정도가 끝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그 외에 지출이 되는 부분인데, 이 깔집, 깔집 같은 경우는 송아지 때 입식해서 일 년간은 바닥이 아무리 톱밥을 많이 깔건 어떻게 깔건 한 달 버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사육비에서 돈을 조금씩 빼서 두 달에 한 번이 돈이 나오기 때문에 세 달에 두 번은 바닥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한 번은 사육비로 대체를 좀 하고 나머지 외 부분에서 들어가는 돈은 제 사육비에서 들어갑니다. 이 부분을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소들이 일 년이 지났을 때, 그때는 소가 똥을 싸도 된 똥을 주로 싸기 때문에 바닥이 두 달 정도는 버텨집니다. 그렇게 되면 두 달에 한 번 치우면 톱밥 지원금으로 충분히 감당이 됩니다. 위탁우를 했을 때 폐사율, 제가 지금 한 십 년 정도 가까이 해가는데 한 파스 키울 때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는 폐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폐사 없었을 때가 두 마리인가 아마 세 마리였고, 뭐 다섯 마리까지도 폐사한 애가 한 번 있었던 것 같은데 백 마리 하면 두 마리, 저 같은 경우는 백이십 두 해가지고 보통 한 세 마리 정도까지는 잡아줬던 것 같습니다. 세 마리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 제가 돈을 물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가축 공제에서 일부 제외하고 그 돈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제가 아마 냈던 것 같아요. 세 마리가 오버됐을 때 네 마리가 되면은 한 마리에 대한 돈을 다시 뱉어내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소가 송아지 때 좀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송아지 때 폐사하면 공제를 해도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세 마리가 오버돼도 크게 안 되는데, 출하 시기에 가까워진 소가 폐사했을 때는 공제를 제외해도 십 퍼센트의 금액이 크기 때문에 제가 뱉어야 될 돈이 일부 좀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 죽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 중에 또 한 가지고요. 지금 겨울인데 겨울에는 물통에 전기를 넣죠. 양쪽에 여섯 개씩 해서 열두 개의 물통에 전기가 들어가는데, 겨울에 이 물통 전기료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축사의 전기는 뭐 불 켜고 이런 거 아니면 웬만하면 뭐 전기가 딱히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여름에 이 환풍기가 칸에 한 대씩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이십사 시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돌리게 되면 전기료가 뭐 한 달에 막 오십만 원 이상, 뭐 육십만 원 이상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낮에 돌리고 오후에 선선해지면 끕니다. 조율을 해도 한 달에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에 대한 환풍기의 전기료가 나옵니다. 사료 같은 경우는 제가 사료 판매장에 전화를 해서 몇 포 몇 포 시키면 갖다 줍니다. 다 위탁 업체에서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사료 시키고, 볏짚 같은 경우는 사서 넣어줍니다. 뭐 트랙터를 이용해서 집게를 이용해서 넣고 하는 이런 작업에 들어가는 비용은 농촌에 사니까 뭐 그 정도의 뭐 기름값 같은 경우는 크게 지출이라고 생각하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가 아팠을 때 농장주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치료는 호흡기 치료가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치료죠. 그런 거에는 그 처음에 약품비로 두당 만 원씩 들어온 돈으로도 괜찮지만, 그 외적으로 소가 크게 아프게 되거나 뭐 했을 때 같은 경우는 그 추가적인 약품에 대한 금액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큰 부담 없이 그 돈으로 유지를 할 수가 또 있습니다. 사료지를 모았다가 팔면 한 달 내지 두 달에 한 번씩 가면은 사료지로 한 십만 원 정도씩의 돈이 또 생깁니다. 이 폐지값이 싸면 한 오만 원 정도 되고, 폐지값이 괜찮을 때는 또 십만 원이 넘게 이 폐지값으로도 소소하게 또 용돈이 생기고요. 기본적으로 축사가 다 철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용접되어 있는 부분들이 떨어집니다. 그러한 것들은 제가 용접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외 지출이라고는 치지 않겠습니다. 그런 보수공사도 어, 직접 할 수 있어야지 사람을 불러서 용접을 하게 되면 그 비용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신축사 아니면 은근히 많이 떨어집니다. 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상수도를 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하 암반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모터에 대한 전기 요금은 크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 것 같고요. 상수도는 아무래도 돈이 요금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퇴비 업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요. 이 퇴비 업체에서도 똥들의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도 잘 알고 있는 형님이기 때문에 이 치워주는 데 있어서 정말 제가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데, 이런 업체를 만나기도 좀 쉽지 않고 소똥을 혼자 감당하려면 정말 힘든 부분입니다. 업체에서 한번 치울 때마다 백만 원 초반 들어갑니다. 이게 톱밥에 두 차를 쓸 때가 있고 세 차를 쓸 때가 있는데, 세 달에 두 번 치울 때는 톱밥을 두 차를 쓰고, 두 달에 한 번 치울 때, 지원금으로만 치울 때는 세 차를 씁니다. 그랬을 때 퇴비를 처리하는 비용은 백만 원 이짝저짝 되고, 부수입이 있습니다. 가을철에 볏짚, 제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볏짚 말기도 좋았고 볏짚 가격도 좋았기 때문에 위탁에서 먹이는 볏짚은 위탁 업체에서 넣어주기 때문에 따로 들어가지 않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볏짚 수입으로 묶은 싹 빼고 다 떨 거 떨어도 제가 한 천칠백만 원 정도의 이득을 봤습니다. 그리고 봄에는 라이그라스는 묶어주는 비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또 묶으면 그게 또 돈이 되고, 이런 외적인 볏짚이나 라이그라스로 또 추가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제가 위탁우를 한 십 년 정도 돼가는데 위탁우 되게 쉬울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은 위탁우 십 년을 키워오면서 장점과 단점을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농촌브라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